어, 그래야 되는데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수긍을 해버려가지고 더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 저 그래가지고 어제 그 저랑 게스트 한 사람 있잖아요. 동생에 대해서 굉장히 아는 척을 했잖아요. 난 그래서 난 그게 다 사실인 줄 알고, 난 나 동생이랑 진짜 아는 사이인 줄 알았어요. 난 나 진짜 나 동생이랑 같이 북한 학교를 다닌 줄 알았어요. 저는. 나는 내 기억 속에는 없지만 나 내가 까먹은 줄 알고 제가 그래가서 확인이 들어갔었거든요. 동생한테도 확인 여부가 들어갔고, 그리고 동생한테도 걔 사진을 보여줬어요. 아는 앤지 본 적이 없대요. 누군지를 모르겠대요. 아예 모르는 사람이에요, 내 동생은. 그리고 또 엄마한테도 확인이 들어갔어요. 들려드릴게요. <laughs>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 나는 기억이 안 나니까 나만 내 기억에 문제가 있는 줄 알았어요. 아니고 봄이가 한국에 와서 북한 학교를 다녔다고 해가지고 나온 말이니까 그래가지고 얘기가 나온 거거든.
보미가 어떻게 팔십, 팔십구 년생인데, 어? 김일성이 구십사 년도에 죽었잖아.
음.
유치원도 못 다녀봤어. 무슨 학교 같은 소리 하고 있어.
한국에 와서 북한 학교를 다녔대. 한국에 와서 서울에 있는 북한 학교를 다녔대.
아, 참 얘는. 아, 네가 생각해보라고. 네가 저 먼저 와가지고 수녀원에 있었지. 서너 달 엄마 올 때까지.
응,
어?
응,
그다음에 엄마가 와서 하나원 졸업할 때 졸업식에 네가 수녀원에서 왔지. 엄마 같이 가려고.
응, 응,
니하고 내하고 울산 갔지.
응,
울산 갔는데 그, 니가 나는 오월달에 갔거든.
응,
오월달에 갔는데 봄이는 가을에 십일월달에 왔어. 이게 한국에
응,
왔는데 국정원 선생님이 그때는 너무 탈북자들이 아이고 어른이고 늙은이고 남자고 오는 게 한해 막 삼, 사천 명씩 막 오고 그 하나원이 인원 차고해서 엄마는 그 하나원에서 교육받은 게 아니고 대성큰 엄마는 스무 살부터 여자들만 뽑아서 스무 살부터 마흔다섯 살까지 뽑아서 저기 저기 하나원에서 우린 교육받은 게 아니고 저 생활운동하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무슨 그 저 강 그 무슨 무슨 교육받는 그런 건물에 가서 우린 따로 한쪽 건물에 차지하고 우리 여자들만 삼백 명씩 가서 거기가 따로 교육받았어. 하나원 교육을.
응,
하나원에 며칠 안 있었다니까. 가는 그냥 졸업식이고 뭐이고 학교 다 공부 뭐이고 막 아무것도 못 배운 채로 그냥 다음날로 얘는 니하고 내하고 보호자가 언니하고 엄마가 미리 나와 저 울산에 살고 있다는 게 다 국정원에 하나원에 다 통일부에 다 조사돼 있기 때문에 배치받아 간 게 조사가 있기 때문에 있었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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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말이야. 그래서 나는, 그래서 나는 그 생각했어. 내 기억이 나빠서, 내 기억이 문제가 있어서 내가 기억을 못하는 거, 못하는 건가 보다 하고 나는,
뭐 서울에 구경 한 번 우리가 같이 살면서 동대문 구경 그 뿐이었을 때 같이 가면 그거 그거밖에 없어. 제 신랑하고 난 다녀보고 내가 싣고 내가 멀미나서 못 오니까 싣고 울산까지 데려다 준 거밖에 없고 엄마 안 싸줬잖아 계속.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범인은 그러면 애초에 서울에서 생활 자체를 안 했다라는 거네.
정말 자체를 잘 이건도 몰라 그때 당시.
그럼 경기도, 경기도 쪽에서도 이제 학교를 다녔던 적이 없다라는 거네?
경기도 쪽인 게 경기도 쪽이고 뭐 이거 울산에서 엄마가 학교 붙였다가 사고 난 다음에 열일곱 살에 일 학년에 이 설아랑 애들이 설아 학교 오래 붙었지?
응, 응.
이 그런 애들하고 같이 열일곱 살에 설아랑 같이 붙은 셈이지.
그거는, 그거는 사고 난 후에 다닌 학교잖아. 그치? 응.
어, 서울 쪽에만 딱 그 북한 애들 학교 완전 기분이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왜 가만히 있었냐면은 내가 기억을 못하는 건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수긍을 했지.
네가 자꾸 그렇게 기억을 못하든 안 하든 숨을 아무렇게나 막 대답하고 막 생각 없이 하고 물어도 안 보고 아니 몇 해 전에는 방송할 때마다 물어보고 엄마 일어나서 물어보더니 물어 안 보고 물어보고 했어야지. 그렇게 네가 기억이 없다고 막 대답해버리면 뭐가 되니?
아, 아 그러니까 내가, 아, 나는 내 기억이 하도,
기억이 아무리 없어도 유문수지 그 보험이 언제 네, 네 생각해봐라. 아나운서 나와서 제설에 울산 그놈 아니 제가 그놈한테 가서 내가 저기 저 웃기지도 않는다.
진짜
아니 통일부 정부에서 다 알아두고 병원에 서류 다 있고 어, 그 하나 통일부에서 다 알고 정부에서 장애인을 다 등록하는 증서가 있고 어 사고는 증서가 있고 어뭐 백팔 들어먹는 소리를 자꾸 신경 쓰냐. 미쳤어 미쳤어. 난 네가 더 답답하다.
범이가 한국에 오자마자 얼마 안 돼가지고 교통사고 난 거 맞네.
당연하지.
음,
십일월 달에 그 하나원에서 나왔는데 그 다음에 삼월 달에 사고 났어. 서너 달 만에.
음. 음. 그럼 어쨌든 뭐, 뭐, 그건 내가 뭐 그거를 야, 내 미치겠네. 내가 왜 그 아무렇지 않게 수긍해가지고 아, 내 돌아버리겠네 진짜.
뭐 상사, 상사한테 달려받아가지고 너무 젊은 이십, 삼십 대도 치매 온다. 조심해라 너도.
음, 알았어.
저기 뭐야 저기 네 인생 네 인생은 네 니도 생각 안 나는데 봄 인생을 네가 다 모르지만 아무리 몰라도 그렇지 봄 저기 뭐야 저기 네 인생 네 인생은 네 니도 생각 안 나는데 봄 인생을 네가 다 모르지만 아무리 몰라도 그렇지 봄이하고 울산에서 산 생각밖에 니더 나니 안 나니. 어디 서울에서 우리 서울 살아봤
아, 나도 그래서 안 나. 그래가지고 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말을 하길래 나 그냥 아, 내가 그랬구나. 아, 그런 거구나. 이랬지.
어?
세 살 먹은 말이야. 그런 말 하더만.
아, 나도 솔직히 북한 학교 다녔던 기억이 잘 없거든, 엄마.
응? 하나도 하나도 지난시에도 없지. 국정원 나와서 하나원에서 조금 친구도 없이 그저 어, 우리 딸 어, 와량와량 하다가 저, 저기 수녀원 가 있다가 어, 엄마 오니까 응? 저기 엄마 따라 울산 가 있다가 울산이 싫다고 어, 니 혼자 결국 굴고 서울에 혼자 와 사는 거 니 혼자지. 언제 봄이 서울에 하게. 너는 신분증도 있고 장애인증도 있어.
알아, 그냥 사람들이 그거지. 범이가 교통사고 난 건 아는데, 손봄향이 범이를 일 년 동안 가둬한 거 뻥이다, 이러면서. <laughs>
그거를 그 사람들이 알아줄 리 만무하잖아.
음,
내가 알잖아. 엄마가 하늘 아래 엄마가 아는데 나는 니한테서 제일 최고 장점이 보미를 걷어준 거, 그, 그 오줌똥 받아, 오줌똥 싹 받아내준 거.
음.
내가, 니가 애기 때 똥하고 다 큰 애 똥이 같나? 더 그건 더 크지.
어, 엄마가 그때 그랬지. 내가 대단하다고.
그래.
어.
그래서 니 간 다음에 다음날 한 번 딱 똥 쳤는데 미치겠는 거야. 근데도.
근데 그때는 걔가 식물인간이었어가지고, 막 목에도 머리 가래까지도 빼고 막 그랬었어.
아, 그래. 니는 그거 다 했지.
응.
엄마는 그런 것도 안 했는데.
그것뿐인 줄 알아. 막 걔 식물인간 됐을 때 코에다가 또 영양 그것도 또 흡수를 시켜야 되지.
아, 그것도 먹이는 거고, 영양제.
야, 그것도 먹여야 되지. 코, 이 목에.
아래로 그, 저기, 목구멍을.
어, 목, 목구멍으로 가래도 빼내야 되지. 기저귀도 차야 되지. 야.
그러니까 네가 엄마는 그거밖에, 그거 하나밖에 너를 칭찬하고, 아, 형제는 있어야 되겠다.
근데 사람들은 나보고 제 동생이 식물인간 된 적도 없고 일 년 동안 병원에 있었던 적도 없다. 뻥이다. 이렇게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그것들은 무슨 생각이냐면 이 저기 이 한국의 역사가 많잖아.
폭발 상태입니다. 어, 어,
그 저기 재작년인가요? 한 오 년 전인가 그 저기 뭐야 그 저 이름 뭐야 그 남자 그 아저씨 이름 뭐야 아이씨.
음. 모르. 아니 그냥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요즘에 그 뭐야 어쨌든 이혼
그, 그 남자가 그 아, 딸 딸이
응. 요약을 하자면 잘 안 들린다고 하셨으니까 이거 어차피 잘 안 들리든 안 들리든 얘네가 악플러들 가져가서 요약을 해줄 거야. 뭐 학대를 해가지고 뭐 알아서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잘 안 들리더라도 요약을 하자면은 결국에는 어쨌든 여기서도 나왔죠. 그 뭐냐 몇 개- 바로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교통사고 났다고. 나도 탈북스토리 무슨 씨 탈북스토리도 그렇게 얘기했더만.
이제 한국에 온 다음에 동생이 열일곱 살 때 한국에 왔거든요. 열일곱 살 때 한국에 왔는데 이제 몇 개월 왔고 한 번도 남자랑 손도 잡아.
탈북 스토리에도 탈북 스토리도 내가 뭐라 얘기했냐면은 몇 개월 만에 교통사고 났다고 탈북 스토리도 이렇게 얘기했어. 내가 탈북 스토리도 다시 보기를 봤어. 그리고 엄마도 얘기했어요. 삼 개월 만에 한국에 온 지 한 이, 삼 개월 만에 교통사고 났다고 엄마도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말이 똑같아.
그리고 내가 무슨 한 달 만에 무슨 교통사고 났다 그런 말이 떠돌길래 내가 탈북스토리 다시 봤어. 탈북스토리를 보니까 몇 개월 만에 내가 타, 타, 한국에 와가지고 내 동생이 교통사고 났다고 말을 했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엄마랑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남자에 대해서 내 동생한테 어제 사진을 보냈어요. 너 혹시 보면 너 혹시 뭐 언니랑 같이 북한 학교를 다닌 적 있냐고 그랬더니 내가 언니랑 언제 북한 학교를 다녔냐고. 어 그리고 너 혹시 이 남자를 본 적 있냐고 했더니 본 적이 없대. 이 남자가 누구니? 그리고 엄마가 얘기를 하기로는 엄마가 하는 말이 그거지. 봄이가 언제 서울에서 학교를 다녔냐고. 봄이는 울산에 있었는데 도대체 너 무슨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는 거냐고. 엄마가 나한테 화를 내는 거지. 요약을 하자면 그거예요.